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월 이십일 월요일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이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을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여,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아합이 이세벨에게 엘리야가 한 모든 일을 말했습니다. 이, 모, 이 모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간의 능력 대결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의 만연한 바알 숭배로 인해 하나님은 풍요를 준다고 하는 바알과 전혀 다르게 오랜 기간 동안 비를 내리시지 않으셨습니다. 바알이 거짓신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알게 하고, 알게 하고 돌아서게 하고자 하신 것이죠. 가뭄이 절정에 이르자 아합 왕이 엘리야에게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하는 장본인이라며 따졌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극심한 가뭄에 처하게 된 것은 이스라엘을 바알의 국가로 만들어버린 아합 왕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참 신이 누구인지 가리기 위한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간의 능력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불을 붙이지 않고 기도를 들어 제물을 먼저 채우는 쪽이 참 신인 것이었죠. 당연하게 바알 선지자들의, 어, 바알 선지자들의 제단에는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엘리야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 나타내셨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엘리야는 모든 백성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을 모두 잡았고 그 자리에서 모두 죽였습니다. 이 소식이 이세벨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세벨은 이절과 같이 사신을 보냅니다. 그리고 사신을 통해서 엘리야의 목숨을 그가 죽은 사람과 같이 하겠다는 무시무시한 살인 예고를 합니다. 이세벨이 자시, 사신을 통해서 말한 살인 예고에 엘리야 선지자는 너무나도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죽을 수 있다는 공포로 인해 도망가는 길을 선택합니다. 아합 왕과 엘리야는 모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세벨이 너무나도 무서웠던 엘리야는 모든 것을 버리고 남유다로 발걸음을 급하게 옮깁니다. 그는 남유다 방향으로 가는 길에 자신의 수종을 드는 사환을 브엘세바에 배치해서 혹시라도 이세벨이 보낸 추격대가 있는지 감시하게 합니다. 그의 두려움과 무서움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고 기도의 응답을 경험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인생의 어려움과 풍파로 인해서 마음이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을 가지고 사역하셨습니다. 완전하신 예수님이지만 십자가를 지기 전에 근심하시고 기도하셨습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잘못된 것이 아니라 모든 육신을 가진 사람에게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힘들 때면 가장 먼저 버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세상이 힘들고 지칠 때 쉼을 찾는데 내가 너희를 쉬시겠, 쉬겠다 하신 예수님을 버리고 세상에서의 평안을 찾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평안을 잠시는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참된 평안과 영원한 평안은 오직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이는 힘든 순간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다시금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찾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그의 기도는 자신의 목숨을 거두어 가기를 바라는 초조함과 불안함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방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잔인하게 불안에 떨다가 죽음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평안히 목숨을 거두어 가셔서 두려움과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기도하던 엘리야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 기도했는지는 모릅니다. 그는 기도하던 로뎀나무에서 천사의 손에 의해서 깨어나게 됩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소망하며 오랜 시간 동안 매달리다 보니 지쳐서 잠에 들게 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떡과 물을 주셔서 다시금 기운을 차리게 하십니다. 엘리야가 주어진 떡을 먹고도 기운을 내리, 내지 못하자 한 번 더 떡과 물을 주어 일어나게 합니다. 그리고 기운을 차린 엘리야는 사십 주 사십 야를 끝에 드디어 하나님의 산인 호렙산에 도착합니다. 호렙산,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진 산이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최초로 인류에게 말씀이 전달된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것을 경험한 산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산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된 말씀이 사람들에게 문자로 처음으로 주어진 산이었고 이스라엘이 생명수를 얻은 산이 바로 호렙산입니다. 사람이 다시 살, 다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 좌절 속에서 고통 속에서 다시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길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고 구원도 평안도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힘든 때는 옵니다. 신앙생활에 항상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으면 좋겠지만 육신을 입은 사람은 세상의 어려움 앞에 두려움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 우리가 돌아가야 하는 것은 세상의 평안이 아니라 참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힘들어하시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우리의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기를 바라십니다. 회중설교자로 활동하시는 노진준 목사님께서는 입양한 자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목사님께 아무것도 부탁하거나 필요한 것이 있어도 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목사님 앞에서 우물쭈물 아무 말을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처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고민을 하다가 결국엔 입을 열었다고 합니다. 내가 무엇 무엇이 필요해요. 알고 보니 이 아이는 버림받았다는 기억이 있어서 부탁을 하면 귀찮게 한다고 또 버림을 받을까 쉽게 입을 열지 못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목사님은 도리어 기뻐하며 안아주고 그 아이의 필요를 채워주었습니다.
이 아이가 비로소 나에게 도움을 구할 때 자신이 아버지가 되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입을 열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저 이런 상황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며 하나님을 찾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도 무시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며 여러분을 다시 평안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어려움을 주님께 내려놓고 일상의 배자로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힘든 때가 있더라도 다시금 주님을 찾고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려울 때에 다시금 아버지를 떠나고 아버지를 귀찮게 하는, 아, 아버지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귀찮게 하는, 정말 아버지께 매달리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